여러분, 저 화병을 선물 받았어요. <laughs> 진짜. 제가 지난 영상에서 화병 갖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연락을 한 지 그래도 꽤 좀 됐던 친구가 자기 원래 도파민 중독자인데 제 영상 재밌어서 다 봤다고 화병을 보내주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감동 포인트가 몇 개야 도대체. 심지어 화병도 완전 마음에 드는 거여가지고 지금 너무 기대돼요. 사실 요즘에 제가 여유가 없다 보니까 좀 저도 좋은 선물로 보답하고 싶은데 어려우니까 지난 생일부터 카톡 프로필에 선물은 손수 주시는 것만 감사하게 받겠다라고 적어놨었거든요. 그래도 비리얼 앱을 하는 유일한 친구여가지고 종종 이제 얼굴로 생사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카톡 친구는 이제 멀티 프로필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마 카톡 프로필을 못 본 모양인데 너무 다행이고 <laughs> 농담이고요. 진짜 연락만 줬어도 너무 반가웠을 텐데 너무 고마워서 어떡해. 너무 귀여워. 꿀단지 모양이래요. 어떡해. 제가 딱 이런 컬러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유니크하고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가 보내준 거 딱 보고 헉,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당장 지금 뭐라도 꽂고 싶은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지난 꽃다발은 이렇게 <laughs> 앙상하게 지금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꽂기는 조금 그렇고 새로운 꽃을 꽂고 싶은데 일단 꽃을 파는 곳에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잘 쓸게. 고마워. 이 화병에 담을 꽃을 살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딱 친구가 꽃을 선물해줬어. 진짜 센스 대박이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노란색 좋아하는 거 알고 또 저는 일부러 살짝 늘어지는 거를 생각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뭔가 줄기를 잘라주면 더 좋으려나? 이 정도? 어떡해. 아플 것 같아. 미안하다. 아, 너무 짧게 잘라버렸나? 맥을 못 추네. 어떡해, 이거 막 어떡해. <laughs> 어떡해. <laughs> 아, 너무 고마운데.
이런 축 늘어진 것도 네, 여유로움, 늘어짐, 쉼 이런 표현이니까 네, 아까까지는 되게 발랄했는데 네, 아무튼 이렇게 놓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그리고 생일 선물도 줬는데 어쩜 저한테 딱 맞는 걸 또 텀블벅에서 보고 이거 제가 잘 쓰겠다 싶어서 봐놨다가 나중에 또 다른 데서 샀다고 하더라고요. 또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지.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바로 펜갈피라는 건데 책 사이에 이렇게 꽂아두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당장 꽂아. 책 어딨어? 어딨냐고. 요즘 읽고 있는 네, 요 다르덴 책에 꽂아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오! 아, 길이 조절이 되네. 아! 응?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를 이렇게 책갈피로 꽂고 앞에 펜을 놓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고정해 놓는 건가 보다. 여기다 펜도 꽂고. 너무 좋다. 이렇게 쓰는 거 맞는 것 같아요. 하얀색도 예쁘다. 어쩜 이렇게 단정 정갈한 나한테 딱 필요한 물건을 이렇게 주셨을까. 이 친구도 항상 받기만 하는 친구인데 너무 고마워. 이거 보고 있지 지금. <laughs> 잘 쓸게. 이 친구들도 잘 공생해 볼게. 고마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이 다르덴 형제 책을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이게 영화를 같이 만드는 다르덴 형제 감독들의 인터뷰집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네 편의 영화를 중점적으로 하는 인터뷰집이거든요. 그 중에서 안 본 것 중에 하나가 이 로나의 침묵이에요. 다른 거는 다 봤거든요. 로나의 침묵은 왓챠나 이런 데 없어서 못 봤는데 마침 딱 네이버 시리즈온에 1,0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놨습니다. 근데 시리즈온이 올해 말까지만 콘텐츠 서비스를 운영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거기에밖에 없는 작품들 빨리 보세요. 그래서 이 로나의 침묵을 빨리 보고 싶은데 지금 벌써 자정이 넘은 시간이에요. 너무 피곤하고 빨리 자고 싶기도 한데 도저히 이 책을 빨리 읽고 싶어서 로나의 침묵 영화를 빨리 보고 싶은 것도 있고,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을 너무 뿌듯하고 알차게 보내버려서 저 자신에게 주는 보상으로 <laughs> 영화를 꼭 보고 자고 싶어서 이렇게 문화생활을 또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보려고 합니다. 무시무시하지만 저는 봐버릴 겁니다. 무자비하게.
방금 다르덴 영화를 다 봤는데 워낙에 또 다 결이 크게 다르지 않은 영화들이어서 한 번에 설명을 드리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당장 내일부터 저 다르덴 형제 책들을 읽어볼게요. Good night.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다르덴 형제 책을 가져가려고 싸게 싸서 가져갈 겁니다. 유후. 길이 계산을 좀 잘못해가지고 세로는 민음사 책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른 거를 또 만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곰돌이 양말까지 세트. 여기는 제 최애 카페. <laughs> 저의 최애 자리가 남아있군요. <laughs> 퇴근. 오늘 유튜브 기획도 열심히 하고 교육 과제도 열심히 해서 너무 뿌듯해요. 아까 클라이밍을 다녀왔는데 친한 언니가 생일 선물을 어떡해. 전에 알라딘 같이 구경할 때 이 산울림 노트 갖고 싶다고 했던 거를 기억하고 이렇게 사줬는데 진짜 너무 감동. 포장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로? 그래서 지금 당장 뜯어보려고요. 보고 있어? <laughs> 감동. 이 펜을 가방에 달고 다니라는데 왜인진 모르겠지만 가방에 <laughs> 달고 다니겠습니다. 달고 다닐게. <laughs> 인증합니다, 지금. 짠! 가방에 달고 다니면 예쁘다고. 네, 알겠습니다.
와, 어떡해. 한 가지 더 있었는데 약간 맥 빠지는 문구가 <laughs> 써있어서 이걸로 골랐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또 노트 한 또 이 정도 썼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쓰면 이걸로 써야지. 룰루랄라. 그 다음에 편지. <gasps> 제가 덤보 진짜 사랑하는데 그건 또 어떻게 알고. 어떡해 진짜. 그리고 여기다가 피존 포켓몬 스티커도 붙여줘서 어디다 붙이지? 요 노트를 개봉해서 붙이겠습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 펜타포트 갔는데 산울림 마지막 공연 진짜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 앨범도 많이 들었거든요. 이 글씨체도 너무 아이코닉하고 예쁘지 않아요? 저는 보통 노트 첫 번째 장 안쪽에 약간 기억하고 싶은 스티커들 붙여놓는 편이어가지고 언니가 포켓몬빵을 좋아해서 <laughs> 얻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편지를 읽어볼 시간. 이 덤보 스티커도 붙여야겠다. 감동. 요즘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궁금하다고 적어주셨네요. 요즘 하는 생각은 나중에 언젠가 한번 제대로 풀어서 설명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긴 한데 요즘 계속 뭔가 맨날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항상 뭐에 쫓기면서 살고 있어요. 근데 제가 뭔가 엄청난 대단한 걸 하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자꾸 이렇게 마음이 애달치? 이런 걸 파고들었을 때 내 능력에 비해서 내가 너무 많은 욕심을 부려서 그걸 다 해낼 수 없으니까 자꾸만 시간이 부족하고 뭔가 아쉽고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욕심을 줄이려고 하는데 그 우선순위를 재해 나가는 게 정말 쉽지가 않다. 왜냐면 나는 취업 준비도 하고 싶고 해야 되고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싶고 친구들이랑 시간도 보내고 싶고 운동도 하고 싶고 <laughs> 취미생활, 문화생활도 하고 싶으니까 이 모든 거를 담기엔 24시간이 부족하다. 제 친구들은 저한테 종종 너는 48시간 사는 것 같다 이런 말을 해주는데 뭔가 끊임없이 하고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뭔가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가는 거를 못 참긴 하는데 아몰랑! 뭐 어떻게 하면 되겠죠? <laughs> 아무튼 이 노트 진짜 잘 쓸게. 이 볼펜도 가방에 <laughs> 달고 다닐게. 고마워. <laughs> 여기는 밴드 보컬 언니가 준 티라미수 롤케이크. 그래서 여기 지금 우유가 마련되어 있고요. 아이스 커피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별마당 도서관 머그잔 완전 예쁘지? 어차피 지금 다 먹을 것 같긴 한데. 언니가 그걸 알고 줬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라는 것을. 되게 아무 말 없이 잘 찍으시네요. <laughs> 잠시만요. 제 대왕 여드름 나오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laughs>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이거 특급 기밀이거든요. 좀 만신창이 되긴 했는데 먹어봐. 어우, 취한다. 한 절반밖에 못 읽긴 했는데
그 책 뭐야?
이거 나 생일날 산 책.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야, 진짜로.
음,
앞에 서문이 너무 좋은 거야.
음,
뱅상 로이라고 프랑스의 영화 역사가이자 여러 다큐멘터리 영화를 연출한 감독이래.
음,
다르덴 형제 이 책의 편집 및 감수에 참여했대.
음,
근데 이 사람이 전체적으로 정리해준 내용이 너무 좋았어.
음,
좀 공부하는 느낌? 근데 너무 어렵지 않게 가볍게 공부하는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 이 영화 인터뷰까지 읽었는데 뒤에 영화 수업이라고 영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인터뷰 내용이 뒤에 있거든?
음, 음, 음,
이게 진짜 기대돼. 오늘 빌린 책이 있는데 릭 다르덴의 에세이. 이 사람이 주로 영화 관련된 책도 이렇게 써. 원래는 우리 이미지들의 뒷면이라는 작업일기 플러스 영화 시나리오들 해서 출판된 책이 있대. 근데 한국에는 아직 없더라고. 그래서 그게 진짜 읽어보고 싶었는데 그건 아쉽지만 그래도 이 에세이 인간의 일에 대해서 라는 이 에세이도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오늘 도서관에서 빌렸어.
음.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읽고 다르덴 형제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이 책을 다 읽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좋아서 <laughs> 나중에 영화랑 묶어서 소개를 해보고 싶어요. 다르덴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게 이 책을 보면서 조금 더 생각이 다듬어졌는데 상당히 인류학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왜 인류학적일까에 대해서는 조금 더 탐구를 하고 공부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의 일에 대해서. 디자인도 일단 너무 예쁘고 저는 작가, 감독들의 에세이 읽는 거 너무 좋아해서 진짜 기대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다 읽어보고 다르덴 영화랑 이 책까지 한 번의 특집으로 좀 더 준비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